두 시간 협퇴하겠습니다.
쫀득.
두 시간 더 협퇴. 예. 넘으면 협퇴하겠습니다.
쫀득.
어? 미안해 상자. 난, 난 카트라이더 이게 제일 좋더라. 이 까는 거. 난 카트라이더 이 까는 게 제일 좋더라. 어, 까는 거 어디서 보상. 어, 보상이다, 보상이다. 멋있네. 황금돼지 가자. 가자! 가자!
Nope.
좋아, 한번 뽑아보자. 어? 아, 뽑아보자고. 좋아요. 상자 조, 조져보자. 음. 좋아요. 쓰레기 같은 거밖에 안 나오네, 이거. 두 번째 게 이게 좀, 좀 땡긴다. 땡기네. 이게 구진 거지. 딱 봐도 존나 구져 보이는데? 두 번째 믿는다. 믿는다. 두 번째. 이게 좋은 거야? 좋아? 대박이야? 좋은 거야 이거? 제일 좋은 거야? 진짜? 제일 좋은 거야 이거? 일 티어야? 아 진짜? 호호호호호호호호.
쫀득.
쫀득방. 자, 비밀번호 걸어놓고. 오케이. 자, 비밀번호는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쫀득.
자, 갑니다. 자, 다시 십이 분까지 과연 완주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잠깐만. 근데 이거 국룰 있잖아. 그치? 잠깐만. 레디 풀어봐. 레디 풀어봐. 야, 국룰 있잖아. 이거 러너는 그거 아니야? 러너는 영컷하고 나머지는 러너 고르셈. 나머지는 그거 해야지. 아, 야, 이거 황금 레디 존 레벨 높, 존나 높은 거 아니야? Ready. R 금지라고? R키 금지라고? R이 뭐야? 잠깐만 기다려. R이 뭐임? 난 R 누르면 안 된다고? 간다! Here we go! <laughs> 씨발. 아, 영카 왜 이렇게 빨라 저거? 저 사기, 사기 영카 아니야? 어? 저 사기 영카, 사기 영카 아니야 저거?
넌 못 지나간다.
<laughs> 저기요, 잠시만요. <laughs> 아, 씨발. 저기요. 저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문 좀 열어주세요. 잠깐 잠깐 들어갈게요.
쫀득.
깼죠? <laughs> 씨발. 아, 뭐야?
쫀득.
아, 저기요, 님은 달리세요.
준석씨.
아, 나와봐 이씨. 아, 기저 뭐자. 자, 제가 진짜 한 판이라도 빨리 쪼, 조금이라도 빨리 깨가지고 다음 판을 빨리 빨리 진행시켜야 돼. 이거 이 판 답이 없다. 좋아, 깼다. 준서가 빨리 가면 갈 수 있지 않을까? 빨리 가면 갈 수 있지 않을까? 진짜 빨리 가면 갈 수 있...
Nope.
살살 하자. 어? 살살 하자. 어? 뽀로로. 좋아. 아, 쟤네 왜 이렇게 빨라, 쟤네들? 아니, 미친놈들 존나 빠르네, 차, 자동차. 자, 일단은 한번 여기서 통과해야 돼요. 봤죠? 통과 잘했죠?
넌 못 지나간다.
아, 진짜 나, 나와. 아이, 개새! 아니, 진짜 미친놈들인가, 진짜로? 아, 살살해! 어, 막았. 아, 자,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통과했죠? 어, 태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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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해, 차보해, 신기해. 야. 쉽죠?
쫀득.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씨발, 여기 아니지, 잠깐만. <laughs> 여기 아니지. 아, 나 뭐하네, 진짜로. 나 뭐해. 아, 여기 아니지. 아, 나만의 실, 실수, 실수, 나만의 실수. 끝나기 전에 반대 방향 잡으라고? 오른쪽으로, 오른쪽 눌러서 shift 하면 왼쪽 누르면 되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면은 솔직히 러너 이십 초 뒤에 출발해주세요. 이십 초 뒤에 출발하라 주세요. 이십 초 뒤에도 못, 못 깰 것 같아요. <laughs> 모두 그래도 못 깰 것 같아요.
쫀득.
아니, 나와. 응. 막았어. 피했어. 갔죠? 좋죠?
아이씨. 아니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 제껴 이거 이씨. 좋아. 야, 앞에 보인다. 야, 이건 이건 가능성 보인다. 아이 미안, <laughs> 개새끼야. 야, 사라라라 돌아주고요. 왜 앞에 네 명이나 있지 이거?
Nope. Nope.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어, 나와. 음, 집죠. 아, 아이템 카트 왜 이렇게 빨라요 저거? <laughs> 이렇게 피했고, 어, 피했고. 아, 장난치지 마. 아, 뭐야 여기. 아, 씨발 어디야 여기. 아, 뭐야 이 개새끼. 뭐야 뭐야 이게 씨. 뭐야 이게 씨. 어디야 여기. 아, 뭐야 이게.
쫀득.
지금 날카롭죠? 각 존나 날카롭죠? 밑으로 위로 간 척하지 씨발! 아, 놀랬어 형 지금. 어? 놀랬어. 많이 놀랬다. 자, 피해서. 아, 씨발 좋다. 아, 제발, 아, 진짜 제발. 하지만 완주만 하면 된다는 것. 완주만 하면 된다는 것. 완주만 싸라락 피해주고 싸라락 피해주고 싸라락 피해주고. 좋구요. 싸라라라 싸라라 샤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와와와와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 야, 솔직히 나 봐줄라 했거든? <laughs> 솔직히 봐줄라 했거든?
쫀득.
<laughs> 솔직히 봐줄라 했거든?
일부러 안 들어가는 거 개역겹네요.
아, 아 솔직히 봐줄라 했거든? 연기 좀 티났다고? <laughs> 어허, 이거? 이거 굉장히 당혹스럽구만.
쫀득.
<laughs> 이거 굉장히 당혹스럽구만. 개 못하잖아. <laughs> 어떡하지? 아, 씨발, 뭐야? 뭐야, 오케이 했어! 아니, 씨발. 아니, 오케이 했어, 씨발. 아니, 오케이 했어, 저거! 아, <laughs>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씨발. 와, 저 새끼 진짜. 와, 진짜 나쁜 새끼. 아, 작작해! 이게 씨발 걸리버 여행기야, 이거? 아니, 걸리버 여행기 같은데, 이거?
<laughs> 아니 씨발 말문이 턱 막히네 이거는. 아니 지금 그 와중에 러너만 쏙 지나가게 해준 거 실화야 지금? 괜찮아. 잼잼 잼잼 크래프트 하자.